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예, 법무법인 대한중앙을 운영하고 있는 조기현 대표 변호사고요. 오늘은 저희 이제 법무법인 대한중앙에서 민간조사기업 더서치 각종 증거 수집 관련한 영상을 하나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연락을 드리게 됐고, 네.
영광입니다. 네, 저희 회사는 증거수집 전문 업체로 현재 탐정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회사는 더서치 민간조사기업이라고 하고 있고요. 탐정업, 그러니까 조사업 말고라도 이 업에 파생된 분야에서 이 업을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창업 교육 서비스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주로 이제 외도의 증거에 관련된 내용을 영상을 찍어볼까 해서 이렇게 저랑 대표님이랑 만나게 되지 않았습니까?
네. 아무래도 저희도 이제 의뢰인분들이랑 상담을 할 때 정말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 하나가 이제 법률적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질문 많이 하거든요. 이 자리를 통해서 제가 우리 대표님께 최대한 오늘 많이 좀 질문하고 많이 얻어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대부분의 의뢰인분들 중에 질문 중 하나가 증거를 확보할 때 성관계를 하는 자료가 있어야 하는지, 없으면 어떻게 소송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제일 많거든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형법에서 간통죄가 폐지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간통죄가 있었을 때는 성관계를 하는 영상이라든지 아니면 그 현장에서 현행범으로 체포가 된다든지 이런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제가 그 과거 때 알고 있던 내용과 또는 지금 저희가 또 알고 있어야 할 내용들을 조금 쉽게 설명해 주십니까?
그렇죠. 옛날에 이제 형법상 간통죄라는 게 존재할 때는 배우자 있는 사람이 배우자가 아닌 자와 성관계를 하거나 혹은 배우자가 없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내 지금 성관계 파트너가 배우자 있는 사람인 걸 알면서 성관계를 하면은 성립하는 범죄였습니다.
네.
여기서 핵심은 성관계였어요. 성관계가 반드시 있어야지만 간통죄가 성립을 했었다는 거죠. 성관계라는 거는 말 그대로 성기 삽입, 그 정도의 분명한 행위가 있어야지만 간통죄가 성립을 했는데, 간통죄가 폐지된 이후로 어차피 형사적으로는 범죄 문제는 발생하지 않고, 다만 민사 불법행위라든지 위자료를 청구할 때 이혼소송에서의 불법행위, 유책 배우자가 되냐 안 되냐 이 문제만 있을 때는 성관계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네. 네.
소위 말하는 연애, 성관계인 이르지 않다 하더라도 연애하는 증거만 있어도 위자료 청구 혹은 불법행위의 증거가 충분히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관련해서 저희도 증거를 수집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까지에 대한 증거를 확보를 해야 여기서 종결을 할지 말지에 대한 큰 고민이 많고요. 의뢰인분들도 과연 소송이 가능할까, 승소가 가능할까라는 질문이 되게 많거든요. 그 연애 되게 포괄적이지 않습니까?
포괄적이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다면.
자, 물론 모텔에 드나드는 장면을 찍으면 제일 좋겠죠.
네.
모텔에 드나드는 장면을 찍으면 제일 좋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꼭 성관계가 아니라 하더라도 연애 정도만 돼도 된다 했는데 차를 탈 때 뭐 차에서 뽀뽀를 하는 장면이라든지 아니면 뭐 팔짱을 끼고 다니는 장면이라든지 카톡으로도 꼭 성관계 얘기는 안 나와도 뭐 자기야 사랑해 라는 거를 주고받는다든지 이런 걸로도 충분히 부정행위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추가적으로 제가 하나 질문을 드리자면, 저희가 일을 하다 보면 정말 애매한 부분이 하나가 있을 게 뭐냐면 상간자 집을 드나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 안에서 어떤 행위가 있는지, 스킨십이 있는지, 또는 서로 대화를 주고받는 내용도 확인이 못하는데 그 부분을 어떻게 입증을 시켜야 할까요?
그렇죠. 모텔이 아니라 그냥 집을 드나든다라는 것은 훨씬 더 애매해지는데, 하지만 그 집에 특별히 갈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남녀가 만나서 누군가의 집에 함께 들어갔다 라는 것만으로도 연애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충분한 정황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꼭 집에 들어가는 그 장면만으로는 입증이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남녀가 주고받은 카톡 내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집에 들어가기 위해서 마트에서 같이 장을 보는 장면이 있다든지, 남녀가 왜 같이 장을 보겠어요? 그건 집에 올라가가지고 음식을 같이 만들어 먹고 꽁냥거리기 위해서 집에 같이 들어갔다고 볼 만한 충분한 정황이 되지 않습니까? 꼭 성관계가 아니라 하더라도 그 정도로도 부정행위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로 인정이 됩니다.
네. 그럼 제가 조 대표님 조금 더 괴롭혀 보겠습니다.
예.
실제로 저희가 일을 했던 사례로 말씀드리자면 거주지를 드나드는 건데 상간자의 거주지를 이제 드나드는 행위가 있는데 각자 따로 드나드는 거고, 우선 조건이 직장 동료 사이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늦은 시간에 심야 시간에는 왔다 갔다 하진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같이 장을 보고 다니지도 않는다는 거고, 그리고 연락을 서로 주고받고 있었다는 그런 내용도 확보하지 못했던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랬을 때는 과연 뭐 추가적으로 다른 자료를 당연히 더 수집하면 좋겠지만 이 정해진 시간 안에 최대한 원하시는 그 자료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애매한데요. 그렇지만 그 직장 동료가 과연 꼭 집에 가야 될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다른 명확한 증거 없이 단지 낮 시간에 집에 뭐 한두 차례 드나든 것만으로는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하면은 아마 인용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정황도 좀 필요한 게, 딱히 집에 들어갈 이유가 없다 하더라도 만약에 우리 쪽에서 그걸 증거 삼아 소송에 들어가게 되면은 상대도 뭔가 논리를 갖춰가지고 변명할 거리를 만들어서 변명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뭐 집에 들어와가지고 연애와 관련 없는 어떤 행위, 뭐 <laughs> 막말로 얘기하자면 뭐 TV가 고장난 걸 고쳐줬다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한 사이라는 다른 증거 없이 낮 시간에 집에 몇 차례, 한두 차례 정도 드나든 것만으로는 위자료 청구를 하기에는 좀 부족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제가 이 상담을 할 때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는 숙박업소를 드나드는 행위가 제일 좋다.
제일 좋죠. 예.
두 번째는 외부에서 스킨십.
스킨십 좋죠.
세 번째는 어쩔 수 없이 상간자의 집을 드나드는 행위. 이게 맞을까요? 예.
아주 적절한 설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비슷하게 설명을 합니다. 일단 모텔 드나드는 거, 호텔 드나드는 게 제일 좋다.
네.
그게 없으면은 차 같은 데 타고 내리고 뭐 그럴 때 손잡고 뽀뽀하고 이런 거라도 있어야 된다. 그게 없으면은 다른 증거가 필요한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집에 드나드는 거. 그런데 분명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쪽에서 뭔가 방어할 수 있는 수준의 증거밖에 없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집에 그냥 드나들었다 이것만으로 좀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럼 하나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현재 업무적으로 같이 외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업무 외적인 시간에 똑같이 차량에 타고 내리고 있는데 누가 봐도 아직까지는 업무의 연장선으로 볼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예.
하지만 배우자, 그러니까 의뢰인 입장에서 그 동시간대 연락을 주고받았을 때 나의 배우자가 거짓말을 한 답변이 온다. 그럼 그걸로만으로도 부정행위가 입증이 될까요?
아니요. 그건 좀 어렵다고 봅니다.
아,
왜냐면은 거짓말을 하는 데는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뭐 그게 꼭 부정행위를 감추기 위해서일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업무상 기밀 유지를 위해서 그럴 수도 있는 거고, 또 불필요한 오해를 막기 위해서 이른바 선의 거짓말을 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단지 같이 차에 타고 있는 거를 확보를 했는데 그 시점에서 거짓말로 같이 차에 타고 있는 건 아니다라는 식으로 얘기했다는 정황만으로 부정행위로 몰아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네. 어, 알겠습니다.
예.
네. 내 집에 또는 내 차량에 위치 추적기 또는 녹음기를 설치했을 경우에 그것이 과연 불법인가 라고 많이 여쭤보시거든요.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답변을 좀 먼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자, 일단 녹음 문제를 먼저 한번 정리를 하죠.